경유하라.
아칼리라.
영광스런 진화에 동참하라.
그저 무지성 빅토르. 빅토르는 사기이기 때문에. 아, 이게 시작을 한다라. 참 요즘 메타가 어지럽습니다. 어지러워요. 회복 전멸 봉풀주 애니비아 원딜에 닭이랑 고양이가 bottom을 가네. 세상 말세다. 자, 하여간 우리 점화 아칼리 매섭네요. 증강만 다 하면은 활약을 할 수 있는 조합인 것 같네요. 상대 상체가 다 근접 챔피언이다 보니까 원딜도 애니비아고 스킬만 피하면 되죠? 뭐 이런 경우에서는 그냥 증강만 하면 보통 이제 완개 캐리 가능하죠. 아, 나 이거 공속 안 찍었구나.
오케이.
선제 공격 차고 때리기.
퍼스트 블러드.
와우, 요네가 피오라를 이기는 시대가 왔어? 진짜 어. 슬슬 진짜 갱 올 수 있는 타이밍인데 bottom이 푸시하니까 아래쪽 무빙 치면 될 듯? 우리 블루가 있다고 체크해줬네요. 이러면은 위쪽이죠? 그쵸? 위쪽이다 보니까
적을 처치.
이거는 너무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노궁이라서 아, 이건 선 넘었죠? 상대방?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이러면은 킬도 먹었고 나쁘지 않네요. 아칼리도 일 킬 먹긴 했는데 괜찮습니다. 와우, 렉사이 야무졌는데? 이 정도까진 기대 안 했는데. 방금은 살짝 제가 백 무빙을 해서 아칼리를 앞으로 빨게 했다는 거? 그 정도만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칼리 노텔이니까 그 신짜오도 이거 보였죠? 오버턴 좀 잡을게. 더 파밍하면은 루덴까지도 나올 수도 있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칼리 top 로밍 같죠? 핑만 찍어주고 저는 mid over farming. 이러면은 두 칸 먹죠. 그리고 루덴 나오죠? 이렇게 내가 파밍하는 법을 여러분들이 보고 배우셔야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저쪽 아칼리도 많이 먹긴 했네. 아칼리 사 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조건 우직하게 합니다. 로밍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습니다. 무조건 미드 두드려요. 우직하게.
학살 중.
그렇죠? 한 대만 더.
더블 킬.
아, 죽었다 나. 아, 아쉽다. 레오나가 평타한데 마지막에 쳐줬어야 됐는데. 근데 뭐 유미kill이라 나쁘진 않아요.
적을
이렇게 우직하게 팀이 못해도 우직하게, 잘해도 우직하게, 무조건 이게 빅토르. 이게 좋아. 빅토르가 너무 팀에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내가 그냥 캐리하겠다는 마인드로 게임하면 되니까. 그냥 내가 파밍해서 내가 캐리할 거야. 로밍 가? 약간 이런 느낌? 라인질 안 지면서. 그 지금 증강 두 개 했죠? 까비 안 맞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짜오 하나만? 저거까지 잡겠네. 유미도 잡겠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는 미드 갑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 그래도 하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좀 많이 매운데요? 그래도 책을 엄청 먹었고 선제 공격으로 벌써 여러분들 삼백육십일 원 먹었어요. 일 킬 넘게 먹었죠. 증강도 지금 다 했고 이제 캐리하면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렉사이도 미드 잘 팠고. 답은 미드밖에 없지 렉사이야? 아칼리가 bottom에 보였으니까 별로 위험하지 않아요. 신짜오는 절대 절 못 이겨서 top 압박 해주면 될 듯 합니다. 좋아요. top 밀고 계속 운영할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잡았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빼자 빼자 빼자. 슬로우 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큰일 났다 게임. 아, 좀 많이 아쉽네. 근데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미드 이 차 밀었으니까 케이틀린이 bottom에서도 파밍 중이고 나쁘진 않다라는 게 딴 데에서 이득도 봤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다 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쁜데? 나쁜 와중에 다행이다. 이게 운영의 장점이죠. 사이드가 있을 때 이런 배치를 잘하면은 손해를 봐도 크게 손해보지 않기 때문에 게임은 아직 할만해요. 캐리할만합니다. 아, 잠깐만 레오나 선생님?
적이 미쳐 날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텔 탔고요 상대방. 이거 어떤데? 미드 받으러 올 텐데.
애니비아 잡았다. 이런 바론각도 나오는데? 슬로우 묻혔어. 레이저. 어, 딜 다 하는데. 하... 뭔가 아쉽다. 좋죠? 나이스. 요즘 빅토르가 왜 밴당하고 왜 오피인지 왜 일 tier인지 보여주는 진면목이네요. 답이 없다 진짜. 상대방 입장에서 좀 답답하겠다. 이거까지 가면 되겠는데? 모렐로로 체력도 올리고 치감도 가면 될 듯? 우리 팀이 또 치감을 안 올리고 있어서 제가 올려주면 좋겠죠? 에이디 챔피언들이 보통 치감 올리기 좀 별로 안 좋아, 효율이. 망가이구랑 모렐로는 가성비가 꽤 괜찮은 편이라 좀 마법사가 올려주면 좋아요. 부여와 안 가도 여정도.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아이템이 항상 절대적이진 않다라는 거예요. 어, 근데 피가 너무 안 나는데? 어, 나이스. 다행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조금 오버했다. 혼자 유미 달려있는데. 쏘리. 부여왕도 좋은데 아이템이 고정적이진 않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부여왕도 갈 수 있고 상황에 따라서 루덴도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거. 그것만 여러분들이 좀 보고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러니까 왜냐면은 내가 아까 딱 천구백 원 맞춰서 딱 루덴을 샀잖아. 근데 부여왕은 사면은 아까 그 상황에서 사백 원이 남아. 그 사백 원이 좀 아까워, 상황적으로. 그리고 루덴을 뽑음으로써 파괴력을 확실히 보여주어서 이득을 취했고, 팀이 그때 분위기가 또 안 좋았기 때문에 딱 반전시키기 좋았죠, 루덴으로. 아, 쟤는 바론딜 느릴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이드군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텔도 탈만하죠? 이러면? 대박. 대박.
제압되었습니다.
Triple kill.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정도만 하고 미드 밀고 욕먹는 게 낫겠다. 좋아요. 십이 킬 삼 데스 칠 어시. 솔에이피다 보니까 또 파괴력이 더 많이 오르는 것 같아. 상대방이 마저 챙길 순 없잖아, 빅토르 하나 때문에. 그래서 이번 판은 마관신이나 마관봉, 공허의 지팡이보다 라바돈이 훨씬 어울리는 아이템이죠. 이런 것도 유동적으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조합과 상성을 보고 유동적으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칼리도 죽어있고 미드 가면 될 것 같아요. 빅토르. 이대로 시즌 내년 열리면 빅토르만 해도 챌린저 강 찍겠는데? 아, <laughs> 어지럽다 진짜. 뭐 할 수가 없다 상대방이. 빅토르 막을 사람이 없었어 별로. 저렇게 근접 챔피언들 상대로는 kiting하기 좋아. 일단 스킬에 슬로우 붙어있고 나는 Q 쓰면 이속 빨라지니까. 그래서 빅토르를 뚜벅이처럼 바보 만들어서 죽이려면 막 자르반이나 르블랑 이런 게 있어야 돼. 저런 챔피언들 상대로는 전혀 무섭지가 않죠, 빅토르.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